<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바울은 복음을 소개함으로 편지를 시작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일 장 십육 절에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유대인과 헬라인, 즉 모든 민족에게 열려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의다라고 선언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의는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복음의 믿음, 다른 말로 표현하면 믿음의 행위로 이루어짐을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가 가끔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로마서는 복음의 사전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에는 복음을 설명하는 많은 단어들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의 의, 율법의 행위, 복음의 믿음 등 중요한 단어들을 나열하고 이어서 설명하기 때문에 어렵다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비록 우리들이 일상생활 속에 사용하지 않는 단어라 할지라도 오늘 본문을 통해 복음의 어휘가 늘어나심으로 풍성한 복음의 의미를 깨닫고 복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일 장서부터 사 장 전체를 요약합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의 핵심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 장에서는 예, 아브라함의 삶을 예로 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주요 단어는 하나님의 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십이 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작 부분에 이제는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설명한 복음의 결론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의는 새로운 것이 아니라 구약의 율법과 구약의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곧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며 우리들로 하여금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심을, 그리고 그를 믿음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그 의는 차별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은 일 장서부터 삼 장까지 하나님의 의를 두 가지로 설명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모든 사람이 죄 아래에 있다라고 선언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정당하게 누군가 우리의 죄값을 치른 하나님의 의를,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주요 단어는 모든 사람, 속량, 은혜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있음을 선언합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죄 없는 예수님이 죄인들을 대신하여 죽어주심으로 그들의 죄값을 대신 치르셨는데 그것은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함을 얻게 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값없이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주요 표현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 의로우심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이십육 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구약의 화목제물을 대신하여 그의 아들 예수님이 새로운 화목제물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참고로 어떤 성경에서는 화목제물이라는 단어 대신 속죄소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화목제의 원어인 힐라스테리온은 속죄제물 또는 지성소 안에 있는 언약궤의 뚜껑인 속죄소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결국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피를 흘리신 절대적 희생 제물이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언약궤 뚜껑인 덮개에 피를 뿌리는 날은 일 년에 한 번인 속죄일 때 뿌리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 단번에 죽어주신 희생 제물이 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을 희생 제물로 주신 두 가지 목적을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은 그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의롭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 하나님은 의롭지 않은 우리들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으로 의롭게 여겨주실까요? 그것은 믿음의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의로운 삶으로 변화시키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기대하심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실질적으로 의로운 삶을 사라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주요 표현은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의 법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이십팔 절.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십칠 절의 시작이 그런즉이라 말을 하며 값없이 받은 은혜로 인하여 우리의 구원을 자랑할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선민 사상을 가진 유대인들이 바울의 이런 표현에 뜨끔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구약의 율법의 법도 아니고 행위로도 아니고 오직 믿음의 법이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사실 율법도 행위를 요구하고 믿음도 행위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방향이 다릅니다. 율법의 행위는 구원을 받기 위한 인간의 철저한 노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믿음의 행위는 죄를 인정하는 인간의 철저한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죄를 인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되신 예수님을 붙들 수밖에 없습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죄로 시작하여 죄로 끝납니다. 그래서 본인도 죽고 남까지 죽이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다시 말씀드리면 율법에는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구원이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임을 인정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은혜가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겸손하며 생명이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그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구별된 삶을 자원하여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구 절과 삼십 절입니다. 주요 표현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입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삼십 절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율법을 따르는 할례자에게도 율법을 모르는 무할례자들에게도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방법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됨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글자의 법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은혜의 생명의 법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생명 안에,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십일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시작절인 이십일 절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라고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의는 구약과 신약 모두를 연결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심을 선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파기하러 온 자가 아닌 율법을 완성하러 온 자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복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예수님입니다. 오늘 본문은 복음 되신 예수님께서 세 가지를 통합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약의 율법을 통합하셨습니다. 즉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경계를 통합하셨습니다. 복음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의롭다 함을 얻는 길을 통합하셨습니다. 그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구약의 율법을 완성하시고 유대인과 이방인의 경계를 허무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복음이 드러나기 위해서입니다. 전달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지금 로마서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 또한 그가 값없이 받은 복음을 특별히 이방 지역인 로마에게 편지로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본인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오로지 복음만을 드러낼 뿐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행위가 아닌 나의 믿음으로 얻어진 복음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복음을 받은 것입니다. 그럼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나눌 차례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기도문입니다. 시편 구십사 편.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셔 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마음처럼 떨어지지 않는 걱정을 믿음으로 털어내게 하소서. 오늘의 짐을 기쁘게 지기 위해 어제의 짐을 버립니다. 나의 발이 미끄러질 때에 주님이 붙잡아 주소서. 사람으로 시험들지 말게 하소서. 너무 많은 일로 혹은 잘 풀리지 않는 일로 미끄러지지 말게 하소서. 언제나 신실하게 나를 붙들어 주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걸어가게 하소서. 나를 붙드시는 그 강한 팔에 의지하며 갑니다. 근심이 엄습할 때에 나를 위로하여 주소서. 더 큰 소리로 찬양하며 근심을 물리치게 하소서. 준비성과 걱정을 혼돈하지 말게 하소서. 준비하되 근심하지 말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인자하심에 의지합니다. 나를 위로하시는 주님의 품 안에서 안전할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